저기 스쿨 뛰어내리기 다 하셨나요?
아니요, 저 두 번 남았어요.
그죠? 갈 수 있겠다.
조커님,
예, 예.
근데 이거 유튜브 올리고 구독자 많아지고 그러면 돈 주지 않아요?
그럴 가능성이 좀 희박해 보여요, 근데.
희망을 가져요. 왜 그래요?
<laughs>
음.
그냥 경험 삼아 한번 해본다는 생각으로 하는 거예요. 나중에 다른 것도 해볼 수 있으니까.
<laughs> 아, 나 진짜
아이고.
아이고, 바로 왔는데.
에란게 에란게 달라 안 하고 세 명.
어,
잡았어요? 그 위에?
예.
아,
권총으로 한 명.
량이님 일단 그래도 뛰어내리긴 성공했으니까 <laughs> 그걸로 좀 위안을 삼으시고.
<laughs>
아, 짜식 바로 확킬 때리네.
AK를 이길 수가 없었어.
예.
하나 더.
하나, 오케이.
음, 음.
나이스.
아니, 엣지님 목소리, 이찌님 목소리, 초이님 목소리, 그, 가찌님 목소리, 어, 또 누구였더라?
<laughs>
낙원님 목소리.
예.
그러면 이거는 그냥 게임하는 아이디고, 호이 조커가 이제 영상 올리는 아이디예요?
아니요, 이제 앞으로 이거.
아니요. 예.
아, 이걸로.
왜냐면, 예, 이게 페이스북 아이디라 좀 더 뭐 이렇게 나중에 혹시 폰을 바꾸면 없어진대요.
아,
아이폰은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예, 그래서 아싸리 그냥 이걸로 계속 키우려고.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폰이 두 개라 이제 로얄 패스 구매할 때는 안드로이드 폰으로 해가지고 접속해서 사면 좀 더 싸고,
네. 음,
아이폰이 10% 정도 비싸요.
맞아요.
예, 예, 그게 안 좋더라고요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많이 비싸요.
희한하더라고요. 세금 때문에 그런가.
이번 시즌은 RP 안 살라고요.
왜요?
그럼 그거 떨어지는데 반짝이.
<laughs>
<laughs>
<laughs> RP 반짝이 떨어져요.
아니, 아니, 저 시즌 2 때부터 10까지 계속 샀단 말이에요.
예. 예.
샀는데 점점 날이 갈수록 더 안 좋아지는 것 같아요.
제일 싸구려 그냥. 아,
의미를 못 느껴.
좀 그렇죠. 근데 그 반짝이 사라지는데?
아, 맞아.
<laughs>
어? 그 옷 같은 거 좀 주잖아요. 옆에 사람 있는 것 같은데, 옆집에.
음, 반짝이 사라지면 안 되는데.
발소리?
여기 있어요?
앞에 적이 있어요.
예.
1층.
1층에 있어요?
네, 1층.
이 옆에 집에도 또 있네.
어,
일단 걔 먼저 털고. 나이스.
아, 박스 안에 M4 있어요? 오, 이게 뭐요? <laughs> 이게 뭐요? <laughs> 총이 부실하구나.
근데 엣지님 로얄 패스 반짝반짝 안 걸리는 것 같던데 아닌가? 잘못 봤나?
그러니까, 양이님은 많이 했잖아요. 저보다 더 반짝반짝거리고, 저는 이제 세 번째? 이제 세 번째예요.
아,
<laughs>
그거에 따라서 틀린 거예요?
네, 네. 얼마나 하나 마나 거기에 따라서 달라요.
나,
아, 진짜 희한하네.
어, 한 대 삑사리 나와서 큰일 날 뻔했다. 히히. 빨리 구독자가 많이 늘어서 수익이 나면 로얄 패스를 전원 지급해 드리겠습니다.
아, 네.
오, <laughs>
그럴 날이 오기를 바라면서.
아니,
오겠죠. 올 거예요.
예,
<laughs>
전원 지급해 드리는 걸로. 안 오면 어쩔 수 없고.
네.
아니, 저 최근에 올라온 영상에요.
안 오면, 예,
그 마지막에 폭 때문에 죽으셨잖아요.
예.
그거 보고 웃었어요, 엄청.
아, <laughs>
그 음악이랑 너무 절묘해가지고.
마지막에 옆에 애가 때린 거.
네.
다른 애랑 대치하고 있는데 저 옆에 바위에 있는 애가 때려갖고.
네. 폭 때려가지고 죽으셨잖아요.
예. 총으로 쐈어요, 총으로.
그거 보고, 아, 총으로 쏜 거예요,
걔가.
음,
그거?
예.
아니, 그거, 마지막에 그 슬픈 음악 뭐라 해야 되지?
예.
<laughs> 그거랑 같이,
음.
우우우.
자막 나오는 거 보고 <laughs> 웃겨가지고,
<laughs>
우리 이거 한번 타볼까요, 우리도?
게임하다가 막 웃었,
네.
네?
이거 한번 타볼까요, 이거?
케이블카.
그게 내가 그 가찌님하고 한 영상에서는 차로 밟은 애
와, 나도 타고 싶, 네.
있거든.
아, 그거 웃겼는데.
차로 밟은 애 있거든요.
음.
걔한테 그거를 넣었어요.
네.
슬프게 걔 혼자서 있다가 나한테 죽어가지고, 아니, 우리한테 밟혀서 걔한테 그걸 넣었는데 상황이 이제 역전된 거죠.
음.
<laughs>
음, 이거 못 타요?
누르세요. 하게. 예?
아, 타네?
케이블카.
저 위에 탔어요, 위에.
음.
어? 발소리?
에?
발소리가 살짝 들린 것 같은데?
아파트에서.
이게 웃긴 게 여기 위에 있으면 애들이 모르더라고. 이거 한번 언제 제대로 한번 영상 찍어야 되는데 여기서 괴롭히는 거.
음,
잘 저 엣지님 생각 안 하면 저 안 보겠죠?
다리에서도 하는 것도, 네.
생각 안 하고 보면 저 이 위에 있으니까 <laughs>
그럼요. 누가 위로 이렇게 올리다 봐요.
탕탕탕 쏴도 밖에서 쏜 줄 알고 <laughs> 살렸는데 또 죽이고.
<laughs> 그냥 아무 생각 없이. 네.
맞아요. 어머, 플레이어가 있다.
이런, 씨. 앞에 잘 보고 있을 걸. 아이고.
이게,
예.
이게 장난친
아, 잠깐만, 나
밑에
달라.
사람, 밑에 사람.
어, 뒤에 한 명 더, 뒤에.
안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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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으로.
진짜요?
안으로, 안으로.
뒤에 한 명 더.
다 타세요, 그냥.
어디, 어디?
다 타, 다 타, 다 타. 다시 내려가게. 아이씨.
<laughs> 너무 웃겨.
살려주세요.
어디, 어디?
살려주세요. 저 앞에. 바로 달려오네, 쟤.
어? 안 살려줘요.
그래요? 아, 저기 가야 되나 보다, 아래.
안 살려줘요.
여기라서 그런지.
아래 가야 예, 아래 가야 되나
취소돼요, 여기서.
<laughs> 너무
보다. <laughs> 아, 이거 괜히 올라가 있었네. <laughs>
이제 다시는 올라가지 마세요.
연막도 아래로 되네.
예, 희한하더라고, 이게. 아니, 아까 뛰어왔던 애는 걔 좀 잘, 별로 실력자 아닌 것 같은데.
못할, 응.
다시 잡으러 가야 되나? 잡으러 가실래요?
근데 한 명 더 있는 것 같아.
네, 가요.
총소리 또 났어요.
예, 예.
가요.
오케이.
그로자 소리였는 것 같은데.
시동할게요. 빨리 타세요.
오, 오, 오!
빨리, 빨리, 빨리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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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<laughs>
나 뒤에 있는 줄 알았네.
<laughs> 아니, 뭐 하냐고요, 선생님.
<laughs>
오늘 왜 그래요? 오늘 빙구미,
아이고, 큰일 날 뻔했네.
그래갖고 총소리.
오늘 빙구미가 장난 아닌데요.
아. <laughs> 다 덤벼.
보급 여기 얘네 풀건 쌌네. 여기 밑에.
예, 예, 뺏어야겠다.
네, 아까 올라가면서 보이더라고요.
아.
뺏어야겠어.
저 그로자 먹었나 봐요.
이것만 하루 종일 타는 애도 있더라고요.
아, 왜 그럴까? <laughs>
왔다 갔다.
못
어그 드세요, 어그.
타갔나?
어그.
드세요. 여기도 털게요.
아이고, 잘못 떴다. 아, 비행기 소리 때문에 헷갈려.
아이고.
저, 위에, 위에, 위에.
조건이, 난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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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 있다, 사람 있다.
어디, 어디?
사람 있다, 위에 케이블카. 안에 사람.
거의 딸피, 거의 딸피, 딸피. 딸피, 딸피, 딸피.
계단, 계단, 올라가서.
딸피, 딸피.
어!
쟤 거의 딸피.
다시 타는 거 아니야? 어.
다시 간다.
헐.
야야야야야야야, 아이템 주고 가야지.
<laughs> 안 돼.
아이템 내놔, 임마!
<laughs>
아, 이제, 씨. 아니, 출발하기 안 눌렀는데.
아, 오늘 너무 웃기네.
저기서 탑승하는 애 이게 웬 떡이냐 하겠네.
이거 보드 타고 내려가요. 보드 타고, 휘용.
예, 보드 타고 한번 가볼까요, 아이템? 먹으러?
네.
오케이. 이럴 때 한번 타보세요.
또 내려갔는데 올라오는 거 아니죠?
<laughs>
<laughs> 아, 예상이 올라올 것 같아.
왠지 그럴 것 같은데. <laughs>
<laughs>
안에 과연 템이 있을까요?
있을 거예요.
있다.
아, 있네.
있어요?
예.
와,
누가 들어오셨어요?
간다, 근데. 잠깐만. 저 먼저 가요? <laughs> 여기 뛰어내리면 죽나?
기절하지 않을까요? 저 위에서.
오, 안 죽는다. 우리 저 미션도 있죠? 차량, 타이어.
맞아요.
네, 차량을 구해야 되네.
6개.
차 있다. 저기, 버기.
오늘 클랜 사람들 접속률이 좋네요.
불금이잖아요, 불금.
그러게요. 어.
저는
긁으면 술 마시러 안 갈까?
저기 차 있다, 저기.
전 2배.
네.
초코님이랑
저 차
저기
불려가요?
가져올게요.
있어요.
저기 차 가져올게요.
가요. 네.
저기 있을라나?
여기 중앙이라서 차 터뜨려요. 탈 일이 이제 없어요. 저 3개만 터뜨릴게요. 이거 한쪽, 헉!
전 다 했어요. 누리님 터트리면 돼요.
이게 다리 하나 남았어.
오! 조심, 조심.
<laughs> 다리 터뜨리다가.
아, 저기 있구나.
오, 아파.
자.
아. 아,
아이고.
<laughs>
아이고.